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든어택 어, 삼 편. 저번에 블루에서 스나를 했잖아요. A보급. 그러면 레드에서 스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꼭 받을 거예요. 조교. 조교 세트 꼭 받을 거고, 일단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에서 뭘 꺼내느냐, 바로 음, 이 저격. 저격 좋아요. 일 일 좋습니다. 보조 무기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칼은 바로 이걸로 하죠. 좋아요. 근접무기 눈꽃 수류탄 좋습니다. 여러분, 캐릭터는 기본 캐. 그래서 제가 조교 캐릭터를 얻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연구실 캐릭터 두 개 있었는데 그거, 그거는 기본 캐랑 똑같아서 그냥 팔았어요. 아직 안 팔렸지만 한번 볼까요? 플리마켓에 지금 암살자랑 어, 자노코 캐릭터 지금 올려놨는데 아무도 안 사가네요. 하하 하하. 자, 이번에는 어 바로 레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밖에 없네. 레드의 불, 레드의 별이 저밖에 없어요. 사운드가 원래 이렇게 컸나요? 자, 지금 블루가 지고 있는데 보통 공방 상황은 항상 이러죠. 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찌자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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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찌자비로 이렇게 총은 이렇게 돌리는 맛이 있어. 꺼낼 때 돌리는 맛이 있어야 돼요. 자, 찌자비로 여기에 대기 타줍니다. 텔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텔포 쓰면 바로 끝나지만 바로 버니 예샷을 까줘야 돼. 항상 예샷, 예샷. 오, 위험해 위험해. 자, 격자로 쑥 들어가줍니다. 다시 나오시고 삼박 위로 가줍시다. 삼박 위에 있었네요. 자, 컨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컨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컨 위에서 쏘는데 지금? 컨 위에서 쏘거든요? 지금 녹 뒤에는 없는 거 봐. 컨 위에서 쏴. 아, 비메 에바네? 비메 에바지.
자, 점프할 수 있으니까 대기샷. 대기샷. 예샷 한번 까주고, 삼 밀리미터 있거든요, 지금. 컨디 있어요, 컨디. 삼박에 있을 거라고 다 브리핑 했거든요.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컨디거든요, 지금. 실각이네요. 자, 이렇게 컨디를 항상 째주고 있으세요. 컨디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나오세요. 아, 뭐 하는 거죠, 지금? 오케이, 잡았어요. 네, 여러분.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플레이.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 아주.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이제 절대 일단 여기서, 일단 여기서 대기를 까세요. 왜냐면 블루가 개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서 일단은 오십 초까지 여기서 삐댑니다, 여러분. 오십 초까지. 오십 초까지 삐대세요. 삐대세요. 오십 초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이제 블루 오십 초까지 삐댔죠? 자, 앞으로 전진. 그리고 실, 그 뭐지? 여기, 여기가 뭐죠? 숏, 예샷. 자, 길막 오지는데 지금. 그럼 이러면 빠져, 빠져주세요. 길막이 오지거든요, 지금. 빠져주세요. 다시 숏, 예샷. 자, 지, 어, 예, 아, 길막 개오죠. 에바야. 자, 바로 여기로 와주세요. 자, 실각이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녹디는 없을 거고. 아, 또 컨위에 있는 것 같은데? 컨위에 있는 것 같은데? 뭐죠? 지금? 이렇게 다, 다 썰리죠, 지금 우리, 우리 팀? 쭉 봐줘야 돼요. 자, 빠집니다. 빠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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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럴 줄 알았어. 자, 여러분. 어, 와우, 와우, 와우. 제가 한 방 먹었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대기, 대기. 텔포 안 쓴다는 가정하에 대기. 아, 지금 섬광탄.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피하시고. 다시. 왜 지금 여기 제가 포지션을 여기 잡았는지 알겠죠? 공방은 이래요. 클랜전에서 이러, 이러면 안 되는데 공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자, 저 미니건 믿고, 미니건 믿고 격자로 가줄게요. 자, 컨디 있거든요, 지금.
어, 야, 폭! 자, 어, 살려주세요. 아. 아, 정말, 진짜, 역시 공방은 할만합니다, 여러분. 역시 공방짱이에요, 역시 공방짱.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미션 승리.
아, 이렇게 져버렸네, 아. 진짜 아깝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 어, 한번 레드에서 스나를 해봤는데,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너무 아쉽네요. 다음, 다음번에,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